그 즈음에서 예수께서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셔서 악마에게 시험을 받으셨다. 예수께서 밤낮 40일을 금식하시니 시장하셨다. 그런데 시험하는 자가 와서 예수께 말하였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에게 빵이 되라고 말해보아라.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하였다. 그때에 악마는 예수를 그 거룩한 도성으로 데리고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말하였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여기에서 뛰어내려 보아라. 성경에 기록하기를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자기 천사들에게 명하실 것이다. 그리고 그들이 손으로 너를 떠받쳐서 너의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할 것이다 하였다. 예수께서 악마에게 말씀하셨다. 또 성경에 기록하기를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하였다. 또 다시 악마는 예수를 매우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가서 세상의 모든 나라와 그 영광을 보여주고 말하였다. 네가 나에게 엎드려서 절을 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겠다. 그때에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사탄아 물러가라. 성경에 기록하기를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분만을 섬겨라 하였다. 이때에 악마는 떠나가고 천사들이 와서 예수께 시중을 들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은 아마 이번 주하고 다음 주까지 해서 예수님, 오늘 은정이가 읽었던 예수님이 시험 받으신 것 가지고 같이 나눌 것 같아요. 포인터가 어디 있을까요? 내가 이래요. 아, 있나요, 거기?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뒤에 그 히터 좀 더우니까 꺼주시고, 시험 기간인데 여러분 힘들어요? 힘들어요? 뭘 힘들어. 공부 안 하는 거 다 아는데. <laughs> 힘들어도 오늘 다 나와서 너무 감사하고, 아, 우리 남자친구들 다 그냥 폭망이네, 폭망. <laughs> 우리 오늘 나온 남자친구들은 다 밥 먹으러 갑시다. 시험 끝나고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남자들. 아, 이번 주하고 아마 다음 주까지 예수님이 시험 받으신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하고 여러분, 이 성경을 이거 읽어봤잖아, 그치? 여러분, 사람이 빵으로만 살 거냐 아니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는 말씀 여러분 많이 들어봤죠? 근데 나는 이거를 저는 정말 많이 읽었거든. 왜냐하면 마태복음 4장에 있으면 거의 성경 읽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이거는 읽게 돼 있거든. 마태복음 4장은. 근데 항상 이게 궁금했어. 왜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면서 시험을 받아야 될까? 그것도 마귀한테 시험을 받아야 될까? 아마 모르긴 몰라도 제가 신앙생활 하면서 이거에 대해서 설교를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왜 예수님이 시험을 받으셔야 됐을지에 대해서. 근데 얼마 전부터 계속 이제 이거를 좀 묵상을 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있어서 여러분에게 같이 나눴으면 좋겠는데, 오늘은 1절부터 3절까지만 하고 그 다음 빵 나오고 성전 나오고 산꼭대기 나오는 것은 다음 주에 할게요. 그쯤에 예수께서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셔서 악마에게 시험을 받으셨다. 예수께서 밤낮 40일을 금식하시니 시장하셨다. 그런데 시험하는 자가 와서 예수께 말하였다. 여기까지만 할게요. 그쯤에 성경을 읽을 때는 여러분 그냥 지금은 그 전체적인 성경의 내용을 그러니까 잘 모르니까 그냥 쑥쑥쑥 읽는데, 나중에 성경을 5번 읽고 10번 읽고 15번 읽고 막 이렇게 되면은 성경을 하나하나 이렇게 끊어서 읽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성경을 읽어야 되는 때가 있는데, 여러분들 영어 해석할 때, 영어 공부할 때 처음에는 못 모르고 하다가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분석을 하잖아. 성경도 그렇게 분석을 하면서 읽어야 될 때가 있어요. 네, 이 말씀을 한번 1절에서 3절까지만 이렇게 분석을 해서 한번 읽어보면, 그쯤에 4장 1절에 나왔다는 거는 3장 앞절에 뭔가 있다라는 얘기거든. 그치? 그쯤에 뭐가 있었을까? 그쯤에 어느 때냐면 이거였어요. 3장 마지막 그 성경에 뭐가 나오냐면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비둘기처럼, 지금 이 그림이 잘 나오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여기에 비둘기처럼 성령이 앉아 계시는, 내려오시는 이 비둘기 날개 보이니? 이 모습이에요. 그쯤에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성령께서 예수님께 임재하셨던 그때를 말하는 거예요. 그때 뭐라고 했냐면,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고 하늘에서 소리가 나기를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그를 좋아한다 하였다.
예수님은 이 세례를 받기 이전에는 세례를 받으신 이후부터의 삶이 공생애라고 그래요. 예수님의 공적인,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야 됐던 그 삶의 목적에 맞는 삶을 살아가는 게 이 세례 이후부터의 삶이에요. 그 이전에는 물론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아셨지만 정식으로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시고 이때부터 이제 사역을 시작을 하시는데, 그쯤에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에게 직접적으로 말씀하셨어요. 너는 내 아들이다. 그리고 사람들에게서도 저 사람이, 그리고 세례 요한에게도 물과 성령으로 주신 세례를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게 할 그즈음에, 그리고 나서 예수께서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셔서 악마에게 시험을 받으셨다고 했는데, 예수님께서 성령에 이끌렸다고. 원어 표현에 보면은 뭐냐면 쫓아냈다라는, 영어로 보면은 뭐냐면 이끌었다라는 표현으로 돼 있는데 원어 성경에 보면은 쫓아버렸다 이런 표현을 써요. 예수께서 성령에 이끌려, 그러니까 성령의 강권하심으로 인해서 광야로 가셔서 악마에게 시험을 받으셨다. 이게 보면은 하나님, 이게 성육신하고 좀 관련이 있어요. 이 말씀이 뭐냐면 하나님은 누구에게도 시험을 받지도 않으시고 시험을 하지도 않으시는 분이거든. 근데 이 악마에게 시험을, 하나님이 시험 받은 경우는 이거밖에 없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이 만약에 성령에 이끌리시지 않으셨으면 굳이 사단에게 시험을 받지 않으셨는데 사단에게 시험 받기를 스스로 선택하셨다라는 뜻이에요. 성령에 이끌리셨다는 것은. 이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이 그 단순한 사람이 아니라 악마에게 시험을 받지 않아도 되지만 스스로, 그 예수님이 표현하셨죠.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시면서 뭐라고 하시면 나는 나의 생명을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찾을 권세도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성령께서 이끌려 가셨다는 얘기는 스스로 악마에게 시험을 받도록 내어주셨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하나님의 하나님됨, 신적인 권위를 나타내시는 거고, 광야로 가셔서 했는데 유대 광야가 이렇게 생겼어요. 광야하면 뭔가 우리 그 안치환이 부르는 거 있잖아요. 광야에서 거칠은 뭐 이게 있잖아. 그거 되게 좋아하는데 내가 노래방에서 예전에 대학교 다닐 때 노래방에서 대학교 선배들이 노래를 부르는데 소라소라 푸르른 소하고 그 안치환의 광야에서 불렀어요. 박수 많이 받았다고. <laughs> 광야에서가 있으면 되게 멋있어 보이잖아, 광야에서. 근데 유대 광야는 이렇게 생겼어요. 한번 보세요.
사람들은 유대광야라고 해가지고 이걸 지금 유대광야라고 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놓은 자료가 있는데 뭐라고 돼 있냐면 이스라엘을 찾는 사람 중에 지중해, 사해, 갈릴리 호수 못지않게 장관을 선사하는 유대광야와 네게브 사막이 있다. 사람들은 뭐 7박 8일, 9박 10일 동안 성지순례를 가면 이게 여기를 그냥 와 장관, 뭐 그랜드 캐니언 보는 것처럼 장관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스라엘 사람들 거기에서 평생을 살아가는 사람들한테는 여기는 풀 한 포기 제대로 나지 않고 물 한 모금 제대로 마실 수 없는 곳이었어요. 유대광야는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여기에서 예수님께서 40일 밤과 낮을 금식 예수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금식을 하셨다는 거예요. 이 광야의 의미는 뭐가 되냐면, 만약에 재성아 <laughs> 여기에 40일 동안 너 혼자 내버려뒀다고 생각해봐. <laughs> 어떨 것 같아? 뭐가 가장 먼저 생각날 것 같아? 어? 뭐래? 어? 아, 외롭죠. 그렇죠. 외롭고 건이야, 너가 40일 동안 감정이입을 좀 해봐. 남자들이 얘들이 감정이 좀 메말라 있어. 건이야, 눈 떠. <laughs> 40일 동안 건이 어저께 성경 읽기 들어왔어요. 이제 시작이야. <laughs> 40일 동안 만약에 여기에는 여러분들 광야하고 이스라엘 사막에는 뭐냐면 낮에는 땡볕처럼 그렇게 햇볕이 뜨는데 저녁에는 영하로 내려갈 정도로 추운 곳이에요. 이곳에 40일 동안 건이 혼자 있다고 생각하면 뭐가 제일 먼저 떠오를 것 같아? 아무 생각 없어. <laughs> 이 광야라는 곳은 아까 재성이가 말했듯이 외로운 곳이고 자기의 생사가 이 사람들한테는 만약에 광야에서 40일 동안 헤맨다는 것은 자기의 본질적인 문제로 들어가는 거야. 인간의 극한의 상태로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이곳에서 아무 사람의 제지를 안 받으시고 40일 동안을 금식하시면서 예수님께서는 마귀의 시험을 받으셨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광야는 여러분 사람이 만날 수 있는 극한의 장소예요. 극한의 장소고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혹시 지금 힘들고 어려운 게 있나요? 힘들고 어렵고, 그치, 힘들고 어렵지. 나도 다음 주가 시험 기간이란다, 얘들아. 힘들고 어렵죠. 힘들고 어려운데 한번 생각해봐. 여러분들 정말 광야에서 이렇게 있을 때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이런 삶도 있을까? 한두 번은 만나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광야에서 성령에 이끌려서 그 광야로 가셔서 악마에게 시험을 받으셨어. 악마에게 시험을 받으셨다고 했는데 악마에게 여러분들 아는 사탄이죠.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셨다는데 여기에서 보면은 뭐가 돼 있냐면 뭘 알 수 있냐면 악마는 하나님까지, 육신으로 오신 하나님까지 시험을 하는 사람. 3절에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그런데 시험하는 자가 와서 예수께 말하였다라고 했거든요. 악마하고 시험하는 자, 또 악마는 또 뭐라고, 어떤 사람이라고 혹시 우리 성경 읽기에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어떤 사람이라고 혹시 기억해요? 악마는 우리를 시험하는 사람이기도 하면서 그 시험에서 유혹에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고발하는 사람, 고자질하는 사람. 그렇죠? 그때 은진이가 그랬나? 은정이가 그랬나? 마귀가 우리 옆에서 빙빙빙 돌면서 우리를 고발한다고 막 그러니까 아, 기분이 너무 나빠서요. 다음부터 죄를 안 지을 거예요. <laughs> 그렇게 얘기를 했던 그 기억입니다. 악마는요, 이거를 보면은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으로 오셨잖아. 근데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셨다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다 마귀에게 시험을 받는 존재라는 거야. 그렇죠? 시험을 받는데 이 시험에는 성경에 시험이라고 써 있으면 시험하면 두 가지가 의미로 써 있어요. 시험에는 두 가지 의미가 써 있는데 하나는 여러분 잘 아는 테스트가 있고 두 번째는 유혹, 꼬이는 temptation. 두 가지가 있어요. 악마가 여기서 시험을 했대. 여기서 테스트일까 temptation일까? 예선아, 뭘 것 같아? 모르겠어? 그 한번 봅시다. 시험을 받으셨다. 시험을 받으셨는데 하나님은 시험을 하시지도 않고 시험을 받지도 않으신다라는 그런 성경 구절이 있는데 거기에서 말하는 시험은 temptation이에요. 하나님은 여러분들 유혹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유혹 가운데 빠뜨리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하는 테스트, 그 시험은 테스트예요. 그 대표적인 사람이 아브라함이었죠. 이삭을 바치라고 했던 아브라함이 있고 두 번째는 욥이 있어요. 이 두 사람, 하나님이 하는 테스트, 그 시험은 테스트예요. 그 테스트가 끝나면 한 단계 여러분들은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은 그 여러분들이 뭔가 그 발표회가 있었고 그 다음에 시험을 보고 우리 정섭 선생님 어저께 시험을 봤는데 그 시험을 보잖아? 그거는 테스트예요. 테스트를 통과를 하면 그 사람에게는 자격이 주어지고요, 지위가 주어져요. 하나님은 그런 테스트는 하세요. 그런 테스트는 하시는데 결코 여러분들을 유혹하진 않으세요. 근데 마귀가 하는 것은 테스트가 아니라 모든 게 다 temptation이에요. 여러분들 주위에서 맴맴맴맴 돌면서 유혹을 하는 거야. 유혹을 하는 거야. 사람의 몸으로 오신 하나님을 악마는 유혹을 했어요. 유혹을 하면서 뭐라고 했냐면 다음 주에 볼 떡으로 유혹하셨고 명예로 유혹하셨고 세상의 재물로 유혹을 하셨어요. 그렇게 유혹을 하셨는데 두 번째 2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밤낮 40일을 금식하시니 시장하셨다. 밤낮 40일을 금식하셨다라는 것은 아까 밤낮으로 금식하셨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아까 말씀드렸죠. 유대 광야는 한낮에는 광야에는 쉴 만한 나무가 없어요. 그다음에 마실 만한 물도 없고 그런 가운데 그 엄청 뜨거운 떼약볕에서 40일을 계셨고 저녁에는 40일 동안에 영하로 내려가는 그 추위, 그 홑옷 입으면서 이스라엘 사람들한테는 호지하는 옷 하나가 이불이면서 자기 재산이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낮에도 같은 옷을 입고 저녁에도 같은 옷을 입었다는 얘기는 바람 같은 게 많이 통한다는 얘기지. 그렇지. 시원한 옷이었는데 그거 하나만 입고 저녁에는 이렇게 그런 추위를 겪으시고 밤낮 40일 금식하시니 시장하셨다. 시장하셨다는 것은 우리 예선이가 키우는 강아지 이름이 뭐지? 어? 아, 들었는데 어쨌든 있어. <laughs> 여러분들 그 뭐지? 아진이도 강아지 키우지, 그치? 그 집에서 본 적 있어. 특징은 이 강아지는 털이 별로 없고 저 강아지는 털이 되게 많아. 하얀색이고 저기 갈색이고 있는데 강아지들이 있잖아. 주인을 못 알아보는 때가 있어. 주인한테 막 으르렁거리는 때가 있어. 언제지? 그렇지. <laughs> 주인이 밥 먹고 있는데 밥그릇에 손을 대면 으르렁거려. 그만큼 이게 본질적인 얘기거든. 강아지 좋다는 본질적인 얘기야. 그치? 그거 보고 야, 걔는 키울 동물이 못 된다. 그런 <laughs> 생각을 했는데 밤낮 40일 금식하시니, 그러니까 이 하나님이 그 예수님께서 이때 받으셨던 그 시험의 환경은 사람의 근본 한계까지 내려가는 그런 상황까지 가셨던 거예요. 그때부터 시험이 시작됐어요. 여러분들 지금 시험이 여러분들 삶 가운데 힘들죠? 근데 여러분들이 진짜 이걸 내가 견뎌낼 수 있을까라는 시험까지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때부터 여러분들이 시험을 받을 수 있는데 예수님은 그 광야라는 엄청난 그 환경 가운데 그것도 40일 밤낮을 금식하시면서 인간의 정말 모든 걸 포기하시고 오히려 그때는 그냥 죽었으면 좋겠다, 죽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극한 상황까지 가셨던 거예요. 40일 밤낮을 금식하시니 시장하셨다. 그런데 시험하는 자가 와서 예수께 말하였다. 예수님의 시험은 바로 이때부터 시작하셨어요.
아까 말씀드렸는데 1절에 보면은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시험을 받으셨을까요? 하나님이셨으면 절대 시험을 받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예수님께서 육신으로 오셨다는 것을 부인하는 사람마다 적그리스도라는 얘기를 다 하거든. 예수님을 반대하는 사람이라는 얘기하거든. 예수님이 시험을 받으신 이유는 바로 우리 그 하나님이시지만 신이시지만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인간은 악마의 마귀의 유혹을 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유혹은 다음 주에 하는 빵으로도 올 수도 있고요, 재산으로 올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명예로도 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 시간 같이 너무 빨리 끝나나요? <laughs> 그러네요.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아마 그 조별 시간에 여러분들 그 나누는 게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요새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많이 차지하고 있고 유혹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이 시간에 떠올리시면서 그 다음에 그 유혹하는 가운데 여러분은 어떻게 대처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번 한 주간 삶을 어떻게 살고 있는지. 모든 사람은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마귀의 시험을 받으셨던 것처럼 모든 사람은 어떻게 보면은 마귀의 밥이에요, 실은. 근데 그 가운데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 예수님 때문에 그 마귀의 밥 가운데서 탈출하고 구원받은 백성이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맴맴맴맴 돌면서 유혹하고 있는 것은 뭔가요? 아이, 그냥 시험 공부해야지 뭘 예배까지 드려. 여러분은 그 유혹을 떨치고 이 자리까지 나오셨어요. 그리고 아유 피곤한데, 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학원 다니느라고 저녁 늦게까지 공부하는데 주일날은 좀 쉬어, 괜찮아. 아, 오늘 늦잠 잤네? 아, 괜찮아. 아, 예배는 또 너희들 평생 동안 드릴 수 있는 거야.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그런 마음들이 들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아니고요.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하고 여러분이 하나님께 가지 못하고 하는 마귀의 시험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학교 생활하고 가정 생활하고 신경질 부리고 남을 미워하는 마음이 있을 수 있는데 그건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아니에요. 여러분 잘 알고 있잖아요. 이 시간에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희 삶 가운데, 저희 마음 가운데 계속해서 유혹이 있습니다.
그 유혹, 마귀의 유혹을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가 매일 읽는 성경으로 이겨낼 수 있으면 그 시험 가운데 우리는 통과할 수 있고, 그 통과를 마치면 우리가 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그런 단계까지 올라간다고 하셨는데, 하나님 이 시간에 한 주간 삶 가운데 제가 믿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유혹을 잘 이겨내게 하시고, 하나님 제 마음 가운데 미워하는 마음, 그리고 질투하는 마음, 시기하는 마음, 그리고 보지 말아야 될 것들을 보고 싶은 마음들, 그리고 먹지 말아야 될 것, 그리고 피우지 말아야 될 것을 피우고 싶은 마음들이 생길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여러분들의 몸과 마음을 병들게 하는 사단의 유혹일 수 있습니다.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하면서 일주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 제가 믿음으로 한 주간의 삶을 살겠습니다. 이렇게 다짐하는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